안녕하세요. 아우디 공식딜러 아우디 정프로입니다. 저는 여기 코오롱아우토 대치 전시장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 정국찬 과장이고요. 아우디는 제가 이천십이 년도부터 근무를 했어요. 중간에 잠깐 다른 일을 하러 나갔다 오기는 했는데 또 역시나 여기가 제 고향이고 또 참 잘하는 일을 사람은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다시 돌아와서 또 열심히 판매 활동을 하고 있고, 많은 부분들이 좀 바뀐 것 같아요. 전에는 뭐 예를 들면 현수막, 뭐 게시판 이런 좀 오프라인 광고 내지는 홍보 활동을 많이 했다고 치면, 또 지금은 또 이런 온라인 매체들을 통한 홍보들을 많이 하는 시대가 됐고, 또 자동차 역시 그 부분에 따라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또 뒤지면 안 되기 때문에 앞으로도 또 열심히 한번 해보기 위해서 이 유튜브라는 이 매체를 통해서 많은 인사를 드리려고, 그다음에 많은 정보를 전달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채널을 운영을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고요. 최대한 많이 확실한 정보를 좀 이렇게 매끄럽게 전달드릴 수 있게끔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좀 제가 부족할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뭐 저-, 전달해드리는 정보가 조금 틀릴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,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점차적으로 발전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드릴 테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고요. 뭐 아우디 관련뿐만이 아니라 차량 관련, 그 다음 직군, 뭐 저 영업직에 관련된 여러 가지 뭐 스토리가 있겠죠. 궁금하신 부분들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답변 드릴 수 있게끔 준비하고 있겠습니다. 그 다음에 또 이제 뭐 몇 분 정도는 이걸 보시게 될지는 모르겠지만, 혹시나 또 채널이 커지고 한다고 하면 뭐 시승회부터 해서 여러 가지 이벤트 같은 부분들을 구상을 많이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는 많은 사랑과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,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확실한 정보를 좀 깔끔하고 명확하게 전달드리게끔 하는 게 제 채널의 목적입니다. 물론 그렇게 하다 보면 저도 판매량이 많이 늘어날 수 있겠죠. 그런 부분들까지 전반적으로 제 이 직업, 이 딜러라고 하는 직업에 있어서, 아우디 딜러라고 하는 직업에 있어서 도움될 수 있고 발전될 수 있는 많은 모습들을 보여드리려고 준비 중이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고, 말씀드린 것처럼 또 활발한 활동이랑 활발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